피해자분들이 원하시는 가장 큰 바람은 영상 삭제거든요.
안녕하세요. 박지현입니다.
네, 기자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지현입니다. 저는 그동안 디지털 성범죄를 추적했던 활동가이자 기자입니다. 이재명 후보 대선 캠프에서 여성위원회 부위원장 그리고 디지털 성범죄 근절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선거가 이렇게 끝났네요. 발표가 나고 나서는 사람들이랑 다 그냥 같이 있으니까 덤덤하게 좀 받아들여졌는데 집에 오니까 또 마음이 <laughs> 그렇지 않더라고요. 앞으로의 5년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윤석열 후보가 냈던 공약들이나 이제 여성을 이제 배제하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안 지키게 하는 게 이제 남은 과제겠구나.
결과 확정된 이후에 SNS에 글을 올리셨잖아요.
졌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책임감을 느껴서 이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윤석열은 이겼지만 이준석과 박지현을 봤을 때 이준석이 지고 박지현이 이긴 거다. 감사함을 느끼고 2030 여성 표심으로 그들을 심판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20대 남성 표가 윤석열 후보에게 많이 간 것으로 보이잖아요.
네, 사실 이제 일부라고 말을 하기에는 좀 많은 수긴 하죠. 근데 이게 이준석 당대표가 이 젠더 갈등을 만든 장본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20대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여성가족부에서 나온 문제가 아니고 여성이 만든 문제가 아닌데 그런 것들을 되게 이제 정치적으로 전략적으로 활용을 함으로써 남성과 여성을 되게 편가르게 만들고 이제 서로 적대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이번 선거는 사실상 박지현과 이준석의 대결이라는 얘기도
그 사람과 함께 이렇게 같은 선상에 놓인다는 게 유쾌하진 않았는데 뭐 아무래도 청년을 그렇게 대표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쟤는 진짜 내가 이기고 싶다 <laughs> 그런 마음도 있었고.
네. 이 윤석열 당선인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신가요?
네. 네, 많죠. <laughs> 이제는 당의 후보가 아니라 이제 대통령이니까 나쁜 전략들은 버리고 통합, 화합을 위해서 좀 이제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laughs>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대통령 됐다고 들뜨지 말고 공부부터 했으면 좋겠다.
<laughs> 네. <laughs> 네.
성평등 인식이나 대통령의 자질이 지금은 부족한 상황이니까 후보님한테 지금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아, 후보님도 이제 박지현 씨 걱정돼서 전화하신 건가요?
미안하다고 고마웠다고.
유세를 다니면서 많은 2030 여성분들이 미안하다, 빚을 줬다라는 식의 이제 편지를 엄청 많이 써서 주셨거든요.
아, 손편지요?
내 손편지를 잘못은 이 사회가 했고 가해자들이 한 건데 왜 나와 같이 피해를 봤던 사람들이 이렇게 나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걸까 하는 씁쓸하기도 하고.
예. 음. 음. 네. 방법은 뭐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앞으로도 정치를 계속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미 이제 얼굴과 신변을 드러낸 이상 차라리 정치를 하는 게 저에게도 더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 정치권 안에 2030 여성들이 너무 이제 거의 없다 싶은 수준이니까 이렇게 목소리를 낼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조금 더 우리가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동료 2030 여성분들에게
힘드실 것 같아요. 이제 낙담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대선에서는 졌지만 우리의 그런 안전을 위해, 평범한 일상을 위해서 그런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가자 이렇게.
만약에 지금 아이디를 좀 새로 만드신다면 뭐라고 지으실 것 같으세요?
불로 2년 반을 지내오면서 내가 왜 내 이름으로 불리지 못할, 물론 불이라는 이제 활동명도 너무 좋았지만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내 이름으로 불릴 수 없지라는 그런 마음이 어렴풋이 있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뭐 이제 어떠한 아이디라기보다는 그냥 이름으로 부모님이 <laughs> 지어주신 이름, 내 이름으로 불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박지현이라는 이름으로. 음. 음.